옛날 영화 보면은 도끼질 잘하는 남자는 힘이 좋은 남자라는 인식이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도 그 주체할 수 없는 힘자랑 한번 해봤습니다. 결과는요, 온몸이 안쑤시는데가 없네요. 두 번 하기 싫은 그런 작업이었던 것 같아요. 안녕하십니까, 팔공산 조경과구들장입니다. 시골에 살다 보면은, 촌에 살다 보면은 도끼질은 잘은 못해도 해야 될 경우가 있습니다. 그때 안 할 수 없거든요. 저도 제 나름대로의 해보니까 여기 좋더라 하는 거, 그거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도끼질은 그냥 여기서 세게만 때린다고 되는 게 아니고, 제가 해보니까 정확도가 제일 중요해요. 정확도는 여기서 이렇게 휘두르면 이래 맞습니다. 이러면 삐끄러집니다. 그러니까 최대한 여기서부터 이 끝을 그대로 내려와 가지고 여기서 때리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이 방향이 되는 거죠. 이렇게 찢어집니다. 찢어지는 게 힘드는 겁니다. 여기도 여기 내가 나왔지 여기 같으면 안 나가거든요. 여기는 정말 잘 안 나갈 겁니다. 이렇게 옹이가 두 개 있는 데는 잘 안 나갑니다. 그래서 여기로 한번 때려보겠습니다. 가지가 있는 데는 이렇게 옹이가 뭉쳐 있습니다. 이런 것도 잘 안 나가거든요. 이런 것도 잘 안 나갑니다. 이거 때려볼 테니 거의 안 나갈 겁니다. 도끼를 막 빵빵빵 하는 게 좋은 게 아니고 힘을 집중해서 한 번 더 땅, 땅 치는 겁니다. 이럴 때 너무 힘 빼지 마시고요. 제가 간단한 방법을 쓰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거는 옹이 부분을 제가 엔지톱으로 갈랐고, 그 다음에 옹이 부분이 여기 있으면 절대로 안 나갑니다. 이렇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. 여기도 지금 옹이거든요. 여기도 옹이가 있습니다. 옹이를 잘 봐야 됩니다. 옹이. 도끼질 잘하는 방법은 이 옹이를 어떻게 피해 가지고 잘 때리냐는 하는 겁니다. 옹이인데 여긴 직접 때리면 안 되고 요 주위로 짜갈라 나가야 되는 거죠. 여기는 결코 쉽게 찢어지질 않습니다.
옹이 있는 데는 이렇게 찢어져 버립니다. 이걸 톱으로 안 했으면 자를 수가 없는 거죠. 어거지로 찢고 있습니다. 이 옹이 때문에 그렇습니다. 옹이가 다 퍼져 있어서 그렇습니다. 이렇게 간소히 뜯겨져 나왔습니다. 이런 거는 누가 해도 힘듭니다. 결이 고운 거는 그냥 한 방에 땅, 땅 나가는데 이걸 어거지로 찢어 버리지 않으면 나가질 않습니다. 이건 결이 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참나무에 <laughs> 옹이가 있는 거는 진짜 찢어지질 않습니다. 정말 힘듭니다. 방금 잘라온 장작입니다. 이거는 썩었기 때문에 셀룰로스가 없어가지고 이 불이 확 타지를 못하고 이틀이고 3일이고 이렇게 타다 말다 타다 말다 됩니다. 이거는 이제 썩었기 때문에 열량이 없어서 그래요. 그런데 이거 같은 경우는 열량이 있고 하기 때문에 바삭 말랐기 때문에 그냥 불 붙이자마자 바로 불 붙어 붙잖아요. 그리고 확 잘 타잖아요. 이 위에다가 이걸 놔놓으면 또 연소가 다 됩니다. 이거만 놓으면 절대 연소가 안 되고 이거 위에다가 넣게 되면 연소가 다 될 겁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제가 도끼를 큰 거를 주문해 놨는데 오늘 주문했습니다. 예, 이거를 당장 불을 떼야 되기 때문에 제가 어쩔 수 없이 갈랐는데 가능하면 큰 도끼라는 게 좋고요. 이런 작은 도끼들은 손도끼라 조그만 장작이나 난로 같은 데 떼는데 몰라도 부엌 아궁이 떼려고 하면 이런 걸로 못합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동영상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803 조경과구들장이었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